자, 1991년도 PLAYBOY 달력입니다. 자, 달력은 보시죠. 낮에 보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자, 야심한 시간에 보시죠. 자, 하나. 이건 낮에 봐도 되는 건 뭘. <laughs> 자, 둘. 하나. 자, 누드와 보시면. 자, 둘. 산타페. 자, 슈노야마라 그러죠? 이게 아마 일본의 가수일 거예요, 아마. 가수. 자, 사진 누드지. 하나, 둘, 셋. 자, 달력까지 넷. 자, 요거는, 자, 일본의, 자, 책들. 자, 책 양장문들, 자, 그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거의 다, 근데 여기 중에서도, 자, 순화에 관한 것만 자, 들어있는 책입니다. 이 안에 있는 게. 자, 약간 야한 책들에 관한 자, 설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다섯 만. 그래도 이게 제일 낫다. 자, 2만. 자, 2만 계십니까? 2만, 3만 다시. 3만, 3만, 3만. 현재 2만, 2만 5천, 3만 들어갑니다. 3만. 이걸 들어드려야지 또 3만 나오려나. 자, 3만 계십니까? 3만. 자, 3만, 3만 5천. 3만 5천. 3만 5천, 4만. 4만. 자, 4만, 자, 4만 5천 갑니다. 4만 5천. 4만 5천. 안 계시면 4만에, 자, 36번으로 갑니다. 5개, 10개, 15, 한 18개 정도 돼요.
36. 이거 잘못 친 거야.
기계식, 아날로그. 자, 5개였습니다. 남자 정도 섞였고. 만 갑니다. 시계 18개 정도. 만, 2만. 자, 2만 계십니까? 자, 만원. 자, 2만, 2만 5천 갑니다. 2만 5천. 2만 5천, 3만 들어갑니다. 3만, 3만. 자, 현재 3만, 3만 5천 갑니다. 3만 5천, 3만 5천, 4만 갑니다. 4만, 4만 5천. 4만 5천, 4만에 111번으로 갑니다. 자, 이건 그린 건 아니고요. 자, 영인본. 자, 두껍게 이렇게 찍어낸 영인본인데, 자, 이게 이젤이 좋아요. 무대. 사진 액자 넣기 딱 좋을 거예요. 이거 따로 놓고 이젤 쓰시면 될 거예요. 자, 타조 가지고 그래야 되냐, 구두 주고. 망합니다. 망 계십니까? 망. 타조 가지고 그래, 이게. 망. 타조는 인기가 없네. 하나 더. 하나 더. 자, 디카. 자, 디지털 카메라. 자, 캐녹스. 이건 삼성 겁니다. 삼성자 캐녹스. 자, 디지털 카메라. 자, 하나. 자, 이건 필름 카메라에 자동 필름 카메라. 만. 자, 만, 자, 15,000. 15,000 계시면 만 두 분이 15,000, 15,000. 15,000, 2만. 예, 전부 다요. 자, 10,000원, 2만 다시 2만, 2만. 자, 2만, 25,000입니다. 25,000. 25,000, 3만.
잠시만요.
3만, 45,000 갑니다. 35,000, 4만, 4만. 자, 35,000, 자, 111번으로 갑니다.
아줌마만 잘 팔아서.
누가 작업해 지금? 작업 걸어?
자, 이건 자, 향로로 쓰긴 뭐하고 재떨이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재진, 자, 제일 노세로 됐어요. 노세로는 자, 향로 한 점. 자, 위에가 이렇게 잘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 가루약을 넣고 향로로 쓰셔도 되고요. 뭐, 재를 털어도 되고요. 자, 이건 자, 두각으로 되는 자, 향로입니다. 가루약을 넣는 향로 하나. 역시 재진 노세. 일본 겁니다. 자, 무쇠 차전자. 뚜껑이 없이 그냥 통째로 이렇게 이미테이션 만든 거예요. 통입니다. 만추합니다. 세점. 만, 2만, 4만 가면. 3만, 4만, 4만, 4만. 자, 3만 5천 계십니까? 자, 3만 5천 안 계시면 3만에 자, 60번으로 가고요. 날라갔어. 빨리빨리. 한눈 팔면 안 돼. 자, 이 안에 렌즈가 두 개밖에 없는데요. 자, 도자기 감정할 때 참 좋아요. 그래도 이게. 잘 보이네. 도자기 감정할 때 지금 자, 렌즈 두 개하고 자, 동원장입니까? 만, 자, 만, 15,000원. 15,000원. 2만 다시요. 2만, 2만. 자, 2만 계십니까? 2만 안 계시면 15,000. 자, 49번으로 가고요. 자, 요거 아까 들어온 거 다시 요거까지 해드려야겠다. 이거. 자, 아까 이게 나갔다 들어왔는데요. 자, 고래타고 맞고요. 이 부분이 쳤습니다. 딴 데는 화형 접시인데 양호하고요. 백자, 자, 제기. 편대 상태 아주 완전해요. 깨끗합니다. 이게 제일 좋고요. 조선 초기 자, 백자 접시. 상태 좋고요. 자, 이것도 상태 양호합니다. 두 개. 자, 조선의 백자 접시 세 점하고, 자, 제기 편대 하나, 자, 고려청자 화형 접시. 만 갑니다. 다시 갑니다. 다섯 개. 만 계십니까? 만. 자, 만만, 자, 3만 원 갑니다. 3만, 자, 5만 갑니다. 5만. 5만. 자, 5만 계십니까? 현재가 3만, 4만 가시죠. 4만, 4만, 자, 세 번, 자, 네 번, 5만 들어갑니다. 5만, 세 번, 자, 6만 들어갑니다. 6만, 7만 갑니다. 7만, 7만. 자, 7만 계십니까? 자, 7만, 8만 들어갑니다. 8만, 8만, 8만. 자, 8만, 그만 들어갑니다. 그만. 그만. 안 계시면 그만 나오면 10만 들어갑니다. 10만, 10만, 10만. 자, 안 계시면 요거 알지 있고요. 자, 요거는 상태 각반으로 퍼펙트하고, 자, 요것도 팀이나 수리한 건 별로 없어요. 자, 요거는 상태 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현재가 9만. 응?
11만 원.
자, 이것도 역시 자, 물건 고려청자입니다. 고려대고고요. 자, 연년 맞고요. 자, 요것도 외국에 나갔다 들어왔던 자, 수입 증기가 그대로 붙어 있어요. 자, 몸통 부분에는 상태가 양한 편인데, 여기 전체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 약간의 톱니마의 팀이 있어요. 아까 이거 팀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다른 부분은 수리가 없습니다.
자, 고려 청자 산이에 만 갑니다. 원래 참들이 안 나오잖아요. 만, 자, 3만 갑니다. 3만, 3만. 자, 2만 계십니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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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다시 3만, 4만 갑니다. 4만. 자, 4만 가시죠. 자, 4만 계십니다. 3만. 이게 오늘은 거죠. 자, 3만에 갑니다. 들어왔던 거기 때문에 3만에 자, 48번으로 갑니다. 48번. 자, 백자 주변입니다. 자, 연대자 일정시대부터 자, 거의 일정시대 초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약간의 자, 요거는 자, 구울 때 가만히 열이 아니라 빙열이에요. 깨진 건 없습니다. 자, 고연무 수였고요. 만수합니다. 자, 현재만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계십니까? 15,000 가시죠. 만, 두 분, 자, 2만 가시죠. 2만. 2만, 3만, 3만, 3만. 자, 2만 5천 가시죠. 자, 2만 5천, 자, 3만 가시죠. 3만. 자, 3만 안 계십니다. 25,075번으로 가고요. 저 돌을 하나 올려줘. 저 돌. 아침부터 꺼내질 못해갖고요. 예. 작품 도장이. 자, 뒤도 자, 소나무로 되어 있고요. 자, 작은 다, 뭐야. 자, 반다지가 한 점 나옵니다. 자, 전체 실패 장식, 자, 무쇠로 되어 있고요. 자, 깨지거나 튀는 없어요. 자, 요거 고리를 빠지니까 이걸 박은 다음에 양쪽으로 자, 이렇게 좀 구부리셔야 될 거예요. 자, 이것도 아까 자, 여기 연결 정체부분이 끊어졌다 그랬죠? 이거 감안하시고. 자, 나이는 그래도 환갑 이상 됐어요. 자, 나이 좋습니다. 자, 시작 만수합니다. 반다지야. 만 계십니까? 자, 얼마요? 자, 4만, 4만 갑니다. 4만. 자, 4만 계십니까? 자, 5만, 2만 들어갑니다. 6만. 손볼 사람은 좋을 거예요. 연애가 있어야지. 자, 5만, 자, 6만 갑니다. 6만. 자, 6만 양 계십니다. 5만. 자, 5만에, 자, 고미로 가고요. 이거 안 해도 될까요? 수리하려면 수리가 더 손이 들어가죠. 자, 자, 다리 이거 다 이렇게 집어넣고 그래 안 쓰러져. 자, 5만에 고미로 가고요. 아이고, 한 개. 이건 아침부터 기다리셨는데. 자, 이건 자, 작품 도자입니다. 1994년도 작품이고요. 자, 여기 홍대 교수를 지낸 분의 작품인데요. 자, 여기 작가의 사인이. 자, 작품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데요. 자, 여기. 자, 앞쪽은 상태 완전해요. 자, 인간의 군상들. 자, 인간의 군상이라고 자, 보시면 돼요. 사람들 자 있는 군상을 그렸는데. 자, 작가 사인은 자, 읽을 수가 없네요. 자, 뒷부분에.
자, 약간씩. 자, 도자기 굴대한 자, 가만히 좀 있어요. 굴대 열에 연 겁니다. 더 이상 벌어지지 않아요. 자, 홍대 교수라는데, 자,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시작은 자, 10만부터 올라간다. 자, 홍대 교수의 작품이에요. 10만 계십니까? 작품은 최고. 자, 10만 20 갑니다. 20. 자, 20만 계십니까? 20만 가시고.
프린트 가져오라니까 이거.
10만. 네, 작품이 이렇게 만들기 쉽지 않은데. 자, 20만. 자, 15만 계십니까? 15, 20 갑니다. 20, 20. 자, 20만이 안 계시면 15 안 되죠. 걸 길 멀죠. 자, 유찰로 가고요. 최소한 50 이상. 사진.